안녕하세요, 철수 어머니. 철수는 이제 교정치료는 거의 막바지고요. 유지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물어보고 싶은 게 일단 있으신가요?
예, 원장님. 교정이 끝나도 유지장치를 평생 끼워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
정말 평생 끼워야 되나요?
유지장치가 두 종류이기 때문에 두 종류를 다 사용을 하는데 이게 좀 다르기 때문에 먼저 어떤지 설명을 드리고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앞니 뒤에 붙이는 유지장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끼는 것도 있어요. 끼고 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끼는 장치입니다. 두 개를 다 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붙이는 유지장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없었기 때문에 순전히 요 끼는 장치에 이제 의존을 했기 때문에 이걸 평생 끼라고 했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 평생 끼지 않고요. 2년을 낍니다. 2년을. 2년을 끼는데 잘 때 낄 겁니다. 그러니까 2년 동안 자는 시간에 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걸 평생 끼는 건 아니다. 근데 왜 평생 이야기가 또 있냐 하면은 이게 속에 이렇게 철사를 붙여 놓는 게 있거든요. 요거는 뭐 몇 년 지났다고 떼버리거나 잘 그렇지가 않고 가급적 최대한 오래 이렇게 붙여 놓는단 말이에요. 요거 때문에 또 평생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긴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하게 되고요. 기능이 조금 다르긴 한데 붙여 놓는 철사 이야기 먼저 하면은 특히 중요한 경우가 교정 치료하기 전에 이렇게 틈이 이렇게 듬성듬성 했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앞니가 너무 삐뚤었던 사람들, 이런 경우는 그게 붙여놓는 철사가 아주 중요하고요. 그런 경우는 특히 잘 이렇게 붙여놔야 됩니다. 그렇게 두 종류가 있다.
그러면 저 철사는 말 그대로 평생 낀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붙여져 있기 때문에 신경 쓰면서 살 필요는 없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꼈다 뺐다 하는 거는 교정치료 끝난 후 2년만 밤에 잘 때 끼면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잘 때 끼는 게 기본인데 첫 달에는 처음은 아주 중요하니까 하루 종일 끼는 것을 이제 권유를 드리는 거죠.
네. 예, 그렇군요. 아이가 잘 낄까 너무 걱정이 돼요.
네, 네. 가끔 잘 안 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시는 게 아주 당연하고, 이게 이거 끼는 거를 잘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어려워하냐면은 처음에 습관까지 가지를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초반에 어머님이 좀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잘 끼는지 봐줘야 되고, 힘들어하는 이유가 보통 이제 어머님들이 생각하기에는 이게 아플 것 같고 뭐 그래서 이게 이제 안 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느낌이 좀 이상하니까 그래서 그냥 안 끼고, 안 끼다 보니까 또 더 안 끼고 요런 게 생겨서 그러니까 초반에만 다독여 가지고 끼게 하면은 또 아주 잘 낍니다.
그리고 관리가 되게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그렇지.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관리도 이게 생긴 게 보면 복잡하게 생기고 했으니까 이제 관리가 어려울 것 같은데 잘 씻어주면 되고, 그리고 보관을 좀 이제 그냥 두면 잃어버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케이스가 있으니까 케이스에만 이렇게 잘 넣어주면은 케이스에 잘 보관하고 물로 잘 씻어주고 하는 것만 빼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예. 그 안에 부착하는 유지장치는 뭐 양치질을 뭐 좀 안 하면 부식이 된다던가 훼손될 수도 있나요?
그 장치 자체는 훼손이 안 되는데 치석이 잘 생길 수가 있겠죠. 다른 어머님들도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인데, 요거 윗니고요, 이거 아랫니인데 아래가 침이 많이 고이기 때문에 여기 치석이 많이 생기는데, 그러니까 이쪽을 뭐 잘 닦아줘야 되겠죠. 교정 끝나도 우리 치과에 1년에 한두 번씩 와서 체크를 받기 때문에 스케일링을 같이 해드리니까 보통 큰 문제가 있고 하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이가 뺐다 꼈다 하는 장치를 잠깐 안 끼게 되면 다시 틀어지나요?
네네. 초반이 중요한데 며칠까지는 괜찮지만 너무 길게 한 달씩 안 낀다거나 뭐 보름씩 안 낀다거나 이러면은 조금 이렇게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틀어진다는 게 뭐 다양하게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우리 뭐 상상하는 그런 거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네.
요걸 안 낀다는 게 그러니까 붙여놓는 거는 그대로 있잖아요, 그죠? 잘 안 낀다는 거는 이걸 밤에 잘 안 낀다는 그 말인데, 이게 기능이 뭐냐 하면은 삐뚤어지지 않게 하는 기능은 없어요, 여기는.
네, 네.
왜냐하면 삐뚤어지지 않게 하는 거는 철사가 담당하는 거거든요. 그 붙여놓는 철사. 요게 이제 삐뚤어지지 않는 거를 이제 담당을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여기 보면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둥그렇게 배열돼 있는 이 틀을, 형태를 좀 잡아주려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만약에 이런 이제 전체적인 틀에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걸 잘 안 끼게 되면은 전체적인 이 형태가 약간 안 맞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초반에 잘 안 끼면 당연히 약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끼는지 잘 봐줘야 돼.
예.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들으니까 조금 마음이 안심이 돼요. 그래도 이제 너무 힘들어할 것 같은데 아이가 어떻게 말을 잘 하면 좋을까요?
네. 아이한테는 우리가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좋은 치열을 만들었으니까 이거를 평생 잘 쓰는 게 아주 중요하다. 그런데 이 치료 결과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2년 뒤, 3년 뒤, 5년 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장치 제거한 지금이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금만 잘 넘어가면은 잘 유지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잘 해줘야 된다.
예.
지금 잘하려고 장치를 막 끼고 하면 처음이니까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처음이니까. 이게 계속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걸 잘 알려줘야 돼. 이게 잠깐 그런 거다. 잠깐 그러면 지나가면 익숙해지면 아무렇지도 않은 건데, 실제로 아이들이 유지장치 그만 껴도 된다 이래도 계속 끼는 아이들도 많아요. 이게 안 힘들다는 거예요.
아, 네.
습관이 되면.
예.
괜히 좀 불안하니까 자기가 끼겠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언제 힘들어하는 거냐, 제일 처음에 이거를 내가 받아들이고 습관이 될 때까지가 조금 힘든 거지, 그 뒤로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계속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고, 계속 힘든 게 아니라 초반에 처음에 예를 들면 일주일, 처음에 일주일, 이주일이 그러니까 고비인 거예요. 그것만 넘어가면 별게 없는 거예요.
예.
설명해.
적절한 보상을 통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예, 할 수 있게 해준다면 조금 motivation이 더 생길 것 같기도 한데요.
네네. 그래도 되겠지. 그렇죠. 그렇죠.
또 한편으로는 만약에 유지장치를 잘 끼지 않으면 나중에 교정치료를 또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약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강하게 얘기를.
실제로 그런 일이 뭐 잘 있진 않지만, 그렇지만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겁을 주는 것도 좀 필요합니다.
예, 오늘 상담 잘해주셔서 예, 감사하고요.
<laughs>
저는 이제 초반에 습관 잡기랑 이제 관리하는 것을 처음에 잘 체크해 주는 것, 예, 그거를 잘 하는 예, 엄마가 돼야 되겠네요.
네. 네. 네.
예, 예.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